일과 육아로 바쁜 일상을 핑계 삼아 아무거나 먹었던 것 같아요. 어, 양이 많고 식욕을 자극하는 자극적인 음식만 먹고 있더라고요. 몸이 계속 그런 음식만 갈구하는 것 같았어요. 마치 내 몸이 많이 먹고 계속 먹어라고 외치는 것 같아요. 어느 순간 보니 몸무게가 80kg을 넘기더라고요. 제어할 수 없는 식욕에 끌려 먹다 보니 어느새 80kg 이상으로 늘어난 체중에 우울증까지 겪었다고 하는데요. 그런 그녀가 총 30kg 감량에 성공한 비결은 무엇일까요? 다녀왔어. 다녀오셨어요? 운동도 일찍 하고 오셨네요. 어, 그래. 다이어트에 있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식단이라고 하는 자고레아 씨. 제철 채소는 기본. 여기에 그리스만의 식재료가 필요하다는데요. 이건 그리스식 요거트입니다. 두꺼운 질감이 특징이에요. 지중해 연안 지역에서 주로 먹는다고 하죠. 그런데 보니아니게 엄마의 다이어트 식단을 함께 해야 하는 딸 불만은 없을까요? 처음에는 적응하기 어려웠는데 지금은 괜찮아요. 엄마가 식단 관리를 하면서부터 저도 저절로 체중 조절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친구들이랑 가끔 햄버거나 피자를 먹으러 가기 때문에 괜찮아요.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게끔 열을 가하지 않는 방식으로 꾸린다는 자고레아 씨의 다이어트 식단. 중요한 건 채소와 함께 식물성 지방 도 챙겨야 한다는데요. 이건 지중해식단의 기본이 되는 올리브오일이에요. 아, 이건 거의 모든 지중해식 메뉴에 들어가요. 지중해식단이에요. 일주일에 다섯 번은 이렇게 지중해 식을 먹고 다른 날에는 돼지고기나 소고기 등 육류를 먹고 있어요. 그리고 빼놓을 수 없다는 이것, 샐러드에 이걸 뿌려줘야 해요. 제 다이어트의 비결이랍니다. 자고래 앞표 지중해 식단에 더해진 다이어트 비법. 시서스는 다이어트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전 다이어트와 건강을 모두 챙기고 싶어서 먹기 시작했죠. 시서스를 먹기 시작한 이후로 식욕과 체중이 줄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늘 챙겨 먹죠. 시소스는 일년 내내 자라는 덩굴 식물로 아시아와 아프리카의 열대 지역에서 자랍니다. 어, 인도의 전통 의학 아유르베다의 약용 식물로 기록되어 있으며 음, 항산화와 항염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관절염 치료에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단기간에 체지방을 분해하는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미국, 캐나다, 영국 등의 국가에서 다이어트 보조제 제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시서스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주목할 만한 성분 두 가지를 꼽을 수 있는데요. 케르세틴과 이소람네틴입니다. 케르세틴은 플라보노이드 복합 성분으로 주로 양파 껍질, 채소, 과일에서 발견됩니다. 지방을 분해해 체내로 흡수하는 역할을 하는 리파제 활성을 억제하는 성분입니다. 이소람네틴은 항산화 물질로 미나리, 파슬리와 같이 독특한 향과 맛을 지닌 채소에 들어있는 성분입니다. 시서스 속퀘르세틴 함량은 양파의 60배가 들어 있으며 이소람네틴 또한 레드 와인에 비해 무려 1850배 함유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리파아제는 콩팥에서 분비되는 물질로 우리 몸에 들어온 지방들을 분해 흡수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시서스에는 리파아제의 활동을 방해하는 케르세틴과 이소람네틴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지방 흡수를 막고 지방 배출을 돕기 때문에 체중 감소에 도움이 될수 있습니다. 실제 과체중인 성인 남녀에게 시서스를 섭취하게 한 결과 2주 만에 체중이 2.47kg 감소했고 8주가 되자 체중 7.4kg. 체지방량 7.9kg 감소, 허리둘레 8.6cm, 엉덩이둘레 9.1cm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식욕 조절을 담당하는 렙틴 호르몬이 28.9% 감소, 지방을 분해하는 아디포넥틴 호르몬은 36.2%, 폭식을 예방하는 세로토닌 호르몬은 115.7% 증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고레아 씨가 한국에 꼭 소문내고 싶은 다이어트 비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laughs> 다이어트는 평생의 숙제라고도 하죠. 저도 다른 사람들과 다르지 않아요. 숙제하기를 싫어하죠. <laughs> 사람들이 다이어트는 그저 재밌는 취미로 여겼으면 좋겠어요. 심심할 때 그냥 잊지 말고 좋아하는 운동을 하러 가거나 배가 고프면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겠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럼 몸은 저절로 움직이게 되고 지루할 틈이 없어요. <laughs> 여러분도 할수 있습니다.